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다시 박진여 선생님의 책으로 돌아왔고요. 박진여 선생님은 20년간 2만 명이 넘는 내담자의 전생을 리딩해주시는 전생 리딩가이십니다. 이분의 책들 중에서 책들이 몇 권 있는데 그 중에 또 일부 내용을 같이 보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전생, 윤회, 카르마, 그런 것들을 얼만큼 믿으시나요? 자, 이 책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모든 인간사는 카르마와 인연법이 엮어 만들어낸 작품이다. 사람은 태어나서 몇몇의 중요한 인연을 만난다. 처음 태어나서 만나는 인연은 당연히 부모님이겠죠. 부모와 형제, 남매, 그런 가족의 인연입니다. 부모, 형제, 자식의 인연만큼 가장 큰 인연은 없으며 부모, 형제, 자식은 카르마 연결고리의 핵심 인연이기도 하다. 그 다음이 바로 배우자의 연이다. 배우자의 연은 외부로부터 같은 가족이 아니었잖아요. 같은 혈연지간이 아니었지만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가장 가까운 연이기도 하다. 부모, 형제, 자식, 배우자는 카르마를 형성하는 주요 인연들이다. 그쵸? 우리가 왜 그런 경우 많죠? 우리가 밖에서 친구들, 어떤 모임이나 지인들, 회사 동료들 만나면 친절하게, 다정하게, 베풀고 그렇게 정말 나이스한 사람들도 막상 집에 들어오면 본 모습이 나타난다고 하죠. 그러니까 내 와이프나 남편이나 부모님, 내 자식들에게는 쉽게 쉽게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그런 어떤 서로 서로 간의 연애에 있어서 카르마를 형성하는 주요 인연들이다 라는 말이 이렇게 우리가 가까운 사이, 가족, 배우자, 부모, 형제, 부모, 자식 간일수록 더더욱 그런 가장 잘해야 하는 사람이지만 가장 잘하기 힘든 너무나도 편하기 때문에 그죠? 그런 인연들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인연이 자신의 발목만 잡지 않아도 좋으련만 하나씩은 꼭 걸리는 것이 바로 이러한 부모, 형제, 자식, 배우자라고 합니다.
서로 도움을 주고받지만 서로 또 힘들게 하는 것도 바로 이 인연들입니다. 여러분 너무 공감되시죠? 저 너무 공감됩니다. <laughs> 근데 사실 공감 안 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부모님, 형제자매, 남매, 배우자 외에 더 많은, 더 깊이 있는 그런 인연, 더 편안한 인연으로 더 많은 도움을 주고받거나 더 힘들게 하는 인연이 있으시다면 그 또한 정말 소중하고 깊은 인연이겠죠. 하지만 보통은 가족이 가장 그렇죠. 가족 외에 형성되는 친구나 직장 동료와 같은 사상과 이념으로 연결된 인연 등, 그런 인연 등은 살면서 중요한 몇몇의 다양한 인연들을 거치게 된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외에 형성되는 친구, 연인, 동료, 모임의 지인들, 그런 어떤 이념적인 사상으로 연결된 인연들. 자, 내 주변 사람들은 나와 깊고 깊은 전생의 연으로 맺어진 인연이다. 지금의 시기는 카르마의 빚고리 청산의 시기이므로 만남과 이별의 속도가 과거에 비해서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이혼하는 가정도 많이 늘었고 해체되는 가정도 많아졌는데, 지금의 시기는 분화의 시대에서 통합의 시대로 넘어가는 시기라고 합니다. 많은 그 영성가분들이 2020년 이 올해를 지구 정화의 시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코로나라든지 자연재해 지금 많이 전 세계적으로 힘들고 심각한 상황인데요. 또 우리 인간들이 고통을 받는 만큼 또 자연, 지구, 어떤 그런 어떤 전 지구적인 자연의 차원에서는 많이 정화가 되고 있다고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많은 분화의 시대에서 통합의 시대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화가 점점 빨라지고요. 개인화가 모두 이루어지고 나면 다시 또 통합의 시대가 옵니다. 개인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카르마적인 연결고리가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전체의 흐름으로 보았을 때 개인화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개인화는 집단과 그룹을 해체, 분해하여 개별화를 시켜놓은 뒤 다시 통합하기 위한 대자연의 진행 과정입니다. 개별화가 이루어지면 개개인은 비슷한 에너지와 다시 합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되고 통합되고 분리되고 통합되고 그 과정을 반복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개별화되는 분리의 어떤 과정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다 뜻이 있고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자, 이렇게 박진여 선생님께 전생 리딩 상담을 하러 오시는 내담자들의 가장 큰 고민은 대부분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인간관계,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오는 고민이나 걱정들 있으시죠? 외로움, 질병, 사업 등등 상담을 요청하기도 하지만 가족관계 또는 연인관계, 부부관계 등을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가까운 인간관계에서 갈등과 대립이 생기면 더 큰 고통을 겪기 때문이죠. 우리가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많이 상처를 받고 더 많이 마음을 열기 때문에 더 많이 믿어버리고 또 의지하게 되죠. 그 의지하는 것 자체에서 또 상처가 커지는 거죠. 내담자들은 해결하기 위해, 내담자들은 이런 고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거나 삶이 힘들다고 그 뚜렷한 원인을 모르겠다고 해법을 찾고 싶다고 박진여 선생님을 찾아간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전생 상담은 가장 중요한 인간관계에 주목해서 그 관계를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는가에 초점을 맞춥니다. 내담자가 삶을 전체적인 관점에서 수용하고 갈등의 원인이 되는 그 대상자를 용서할 수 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많은 내면 영성 책들, 마음공부 책들에서 그 용서라는 부분이 정말 중요하게 강조가 되죠. 왜냐하면 용서는 우리의 본성인 조건 없는 사랑, 그 사랑으로 가는 여정, 그 여정의 길에서 꼭 이루어져야 하는 하나의 마음의, 뭐라고 할까요? 마음의 사랑의 어떤 일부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하나 생각이 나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이 웨인 다이어님이라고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아요. 그 생각에너지 등등을 쓰셨고 미국 전역 그리고 또 전 세계 코로나 이전에는 전 세계적으로 강의도 많이 하셨던 영성가 분 중에 한 분이신데, 웨인 다이어님께서는 이제 아버님이 알코올 중독에 폭력까지 쓰시고 어머님이 이제 그 힘든 가정을 견디지 못하여 이 웨인 다이어와 형제들을 고아원으로, 보육원으로 보내게 됩니다. 즉 부모님으로부터 어린아이에 버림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게 부모님 없이 한평생을 살다가 그 얼마나 어린 나이에 상처와 그 원망과 외로움과 괴로움이 컸겠습니까? 그죠? 왜냐하면 그 아이에게 부모는 온 우주와 같은데 그 우주인 엄마 아빠가 나를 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분노와 원망으로 삶을 살다가 어른이 되어서 어떻게 마침 아버님의 그 돌아가신 후에 무덤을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고 나서 그곳을 찾아가서 지금까지 내가 원망했고 분노했던 그 엄청난 미움의 부정적인 감정들을 모두 다 놓아버리고 용서라는 큰 사랑의 감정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웨인 다이어님께서 이렇게 해야지라고 다짐을 한 것도 아니고요. 마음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그곳을 간 순간 자연스럽게 아버님을 이해하게 되고 용서하게 된 겁니다. 그렇게 이제 마음에서 온전한 용서와 사랑이 흘러나온 순간 이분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실제 그런 그 생각에너지란 책에 그 머릿말에 적혀있는 내용을 잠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만큼 여기 박진여 선생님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현자들, 수많은 영성가들은 용서하라. 먼저 나를 용서하고 자기 자신을 용서하고 그리고 가까운 사람, 부모님, 배우자, 자식, 친구, 연인 많이 있겠죠. 가까운 사람, 내가 원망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내면 아이, 내면에 살고 있는 5살짜리 어린아이는 사실 몰라서 그런 거죠. 몰라서. 그 사람의 진짜 자아, 참나, 본성, 신성은 그렇게 에고의 실수처럼 그렇게 다른 사람을 상처 주고 피해주고 그렇게 하는 뭐라고 할까요? 어떤 해를 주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즉, 아, 이렇게 큰 잘못을 했지만 이건 이 사람의 진짜 자아가 아니야. 이 사람의 거짓 자아, 에고, 그리고 이 사람의 무의식 속에 있는 내면 아이, 5살짜리 내면 아이가 한 어떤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한 그 무의식적인 행동이기 때문에 내가 사랑의 마음으로 용서해 주려고 생각을 한다면 사실 용서하지 못할 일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나에게 다가오는 모든 인연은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라고 돼 있어요. 우리는 주변에 있는 가까운 상대를 통해서 내 내면의 모습을 비춰볼 수 있습니다. 나의 외부 세상은 모두 내 내면이 반영된 모습인 거죠. 내가 볼 수 없는 나의 모습은 상대의 모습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투사이죠. 자, 그래서 나를 정말 알고 싶다면 내 주변을 살펴보고 나와 인연을 맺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보라. 그들을 통해서 나의 상태를 읽을 수 있다. 내 주변 사람들은 나와 깊고 깊은 전생의 연으로 맺어진 인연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주변에 있는 누군가의 이런 면이 마음에 들지 않아, 싫어, 너무나 싫고 너무나 원망스러워 라고 생각 드시고 느껴지신다면 그것은 내가 모르는 내 안에 있는 나의 어떤 면이라는 거죠. 나의 일부입니다. 완전히 내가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나의 모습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유명하신 분을 찾아가거나 최면하시는 분들, 타로 하시는 분들, 점성가 분들, 여러 이런 영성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을 찾아가서 내가 전생을 알고 어느 정도 현생에 내가 지구에 온 이유를 알고 참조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 조금 도움이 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러한 전생을 아는 것이 당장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다거나 아니면 내 운명을 바꿀 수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무조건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은 나 자신, 나 스스로, 내가 정말 내 정체성을 이해하고 나의 진짜 나를 탐구하고 찾아내는 과정에서 성장하고 변화하고 노력해야만 하는 거죠. <coughs> 네, 그런 어떤 있는 그대로의 나에게 생기는 모든 일과 나에게 생기는 모든 인연, 나에게 닥쳐오는 모든 일들, 그것들에 다 뜻이 있고 이유가 있고 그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지혜, 그것이 정말 중요하고 그 지혜와 더불어 그 일을 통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배울 점을 자꾸만 발견하고 성장해 나가고 또 감사할 점을 찾는 습관을 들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박진여 선생님께서도 자기의 어떤 참된 자신을 이해하고 스스로 변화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자꾸 찾고 정진하고 노력하는 것만이 본인이 본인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길임을 이 책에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부정적으로 보이는 사건들도 우리가 그 카르마의 균형을 위해서, 회복을 위해서 이렇게 생긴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카르마라는 것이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 겉보기에 똑같은 행동과 행위라고 할지라도 행위를 하는 그 마음에 따라서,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행동의 변화는 의식의 완전한 변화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의식의 변화와 함께 그 행동을 할 때의 마음도 바뀌는 거죠.
일반적인 생각과는 달리 우리의 영혼은 영적 진화와 성장을 위해서 삶의 괴로움을 자발적으로 선택합니다. 우리는 이해할 수 없죠. 내가 왜 내가 내 힘든 이 고통을 스스로 선택해? 말도 안 돼. 난 그런 적 없어. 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계획을 하고 우리의 부모님을 선택하고 우리의 고통 또한 선택을 한다는 것을요. 영혼이 시련과 고난을 극복함으로써 온전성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그 완전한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기억해내기 위함인 거죠. 다시 말해 불행해 보이는 고통, 사건, 상황의 비밀을 푸는 열쇠이기도 한 것입니다. 우주의 균형을 법치기 위해 더 나은 성장을 위해서 카르마라는 것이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며 나에게 주어진 영적 성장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매 순간 나의 생각과 감정을 와칭하시면서 깨어있음으로 평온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나눔해 주시고요. 오늘도 여러분 축복합니다.